아마 저만큼 많은 현관을 들어가 본 사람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웬만한 부동산 중개인들보다도 더 많은 집을 가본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춘추좌씨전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지심 부동야는 역이면언이라 라는 구절인데요. 사람의 마음이 다 같지 않은 것은 사람의 각자 다 생김새가 다른 것과도 똑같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의 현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똑같은 문이 아니라요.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의 행동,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 집의 현관의 모습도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현관 자체가 우리 집안의 모든 복이 들어오는 창구다라고 하는 것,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당연한 것이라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관리하는 부분은 하루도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제 영상을 통해서 잘 여러분들의 현관을 관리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분명 하는 일이 어제보다 더 나아질 것이고요. 어제보다 더 풍족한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네, 국내 최대의 풍수 컨설팅 회사의 대표이자 클래스 101의 풍수 인테리어 강사인 머찌동 인사드립니다. 오늘 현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 드렸지만은 현관이 다 다르지만은 하지만 우리의 삶이 잘 될 수 있는 원칙은 정해져 있고 그 길은 단 하나입니다. 풍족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단 하나의 길, 이 강의 영상을 통해서 습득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본격적인 내용 보시기 이전에 저희 채널 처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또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보고 계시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함께 채널을 알리셔서 우리 모두 다 잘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현관 첫 번째 내용입니다. 바로 쓰레기입니다. 저의 두 번째 책 돈이 모이는 재물운의 비밀에서도 강하게 적어놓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 가장 인상 깊게 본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추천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쓰레기, 특히 현관 앞에 쓰레기 내놓는 분들이 너무나 많지만은 그것이 마치 일반화되어 있어서 그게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나쁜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근데 어찌됐건 모르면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은 고스란히 여러분들에게 돌아가게 될 뿐인 거죠. 운에 대한 부분 정말로 무섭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지 모르고 어겼다 하더라도 그에 대한 대가는 치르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 집 앞에 놔뒀던 그 쓰레기들로 인해서 집안에 들어오는 모든 운들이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는 그 현관문이 곧 여러분들의 모든 복이 들어오는 곳이다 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현관에 있는 여러 가지 쓰레기들, 잡다한 물건들 깨끗하게 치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저히 수납 공간이 나오지 않거나 여러 가지 자전거나 유모차 등 밖에 내놓을 수밖에 없는 분들은 지금보다 더 깨끗하게 잘 관리해서 현관을 쾌적한 상태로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이런 기사들도 정말로 많죠. 그 백화점 주차장이라든지 공용으로 사용하는 주차장에 그 어떤 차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짐을 갖다 놓거나 아니면 그 공간을 막아가지고 나 혼자 쓰거나 다른 사람들이 못 쓰도록 하는 그런 경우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우리라는 존재 자체도 지구라는 개념을 통해서 봤을 때는 현관 앞에 놓여있는 쓰레기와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고는 합니다. 우리가 집 앞에 있는 쓰레기를 치우냐 마느냐 하는 것처럼 지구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인간이라는 100년만 잠깐 머물다 가는 이 쓰레기와 같은 존재를 치울까 말까를 아마 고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집 앞에 놓여있는 쓰레기가 곧 여러분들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두 번째는 문소리입니다. 문에서 나는 여러 가지 나쁜 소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소리와 관련돼서도 제가 예전부터 꾸준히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이만큼 보이지 않는 소리다 하더라도 그 파동의 에너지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특히 현관에서는 좋은 향, 좋은 냄새, 밝은 분위기가 나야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죠. 근데 문이 낡아가지고 끼끼끼익 소리가 난다라든지 아니면 뭔가 삑삑 뭔가 한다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고장의 소리들은 바로바로 없애주는 것이 좋습니다. 녹이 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녹이 쓸었으면 깨끗하게 잘 닦아주시고 아니면은 근본적으로 새롭게 교체를 하신다라든지 페인트 칠을 하셔가지고 다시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는 게 그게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우리 선조분들께서는요, 그 대문에 정말 많은 운이 들어오고 액운을 막기 위해서 큰 노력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대문을 열 때도 집 안으로 열리도록 해서 모든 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물론 현관은 지금 뭐 밖으로 열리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그만큼 그렇게 드나드는 통로에 대한 부분도 신경을 썼고 대문에서부터 집 안으로 이렇게 비지를 해서 들어올 만큼 운에 대한 부분을 정말로 신경을 많이 쓰셨다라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선조들 미신밖에 안 믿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모든 행동들, 그런 운에 대한 부분들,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도 다 챙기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 흙 묻은 신발입니다. 저도 지금 요즘처럼 비가 많이 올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출장을 다니다 보니까 흙 묻은 등산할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예전에 어떤 그 출장하러 아파트에 갔을 때도 거기 남편분께서 그 포크레인을 운영하시는 분이셔서 정말 계속해서 현장에 계시고 작업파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현관에 흙모래들이 가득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아무리 이렇게 현장에 계속해서 오고 간다 할지라도 말이죠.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노력하고 관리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남았던 기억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립니다. 이처럼 흙 묻은 신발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시고 요즘처럼 비 올 때도 그 밑바닥도 잘 관리하셔서 현관에 최대한 좋은 것들만 머무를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물에 젖은 우산입니다. 이런 장마철에는 계속해서 물에 젖어 있을 수밖에 없죠. 빗물이 현관으로 계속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그거를 항상 건조한 상태로 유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수건을 깔아놓는다라든지 신문지를 깔아놔가지고 물기를 바로바로 제거할 수 있는 상태로 관리해주는 것이 운에 있어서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실 이 현관에 있는 물건 중에서 제가 지금까지 이 얘기는 한 번도 드리지 않았지만은 이 우산이라는 것 자체를 조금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공개적으로 이야기 드리진 않았지만 말이죠. 그만큼 그 운적으로 어떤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깨끗하게 하시면 할수록 더 좋다라는 것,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택배 박스입니다. 이거 참 더러운데 말이죠. 근데 이거 더러운 줄 모르고 집안 곳곳에 어떤 분들은 이제 작은 선물을 받았으니까 택배 박스 그 전체부터 사진 찍겠다고 그 침대 위에 올려놓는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이게 좀만 생각해 보면은 더러워가지고 집안에 둘 수가 없는 그런 물건 중에 하나가 바로 택배 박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관 앞에 택배 박스가 쌓여있는 것도 그렇게 보기 좋지 않고요. 그리고 집안에 들여오더라도 바로바로 박스는 제거하고 분리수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지, 이 상태 그대로 집안으로 옮겨놓고 계속해서 방치하는 건 그만큼 좋지 않습니다. 저는 예전에 야간 택배 알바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 박스라는 거 정말 전국 각지를 다 돌고 돌아가지고 우리 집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물론 소중한 물건이죠. 하지만 그 박스는 더럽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면서 택배 박스를 관리하는 거 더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복바라기 액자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이 복바라기 액자를 둘 때 현관이나 거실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이 복이라는 소중한 글자를 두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예전에 우리 선조분들께서도 대문 앞에다가 용, 호 이 두 글자를 붙이셔서 나쁜 액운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러한 역사적인 근원에서 역사적인 풍수의 원리에서부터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요. 그 복바라기 액자를 현관에 두는 의미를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액자기 때문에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깨끗하게 잘 닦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냥 현관 앞에 뒀으니 끝이다 이게 아니고요. 그 위에 쌓여있는 먼지들이라든지 앞에 표면도 깨끗하게 잘 닦으면 더 좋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립니다. 무조건 이제 현관에 두실 필요는 없고요. 현관으로 들어오는 통로, 거실 통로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현실적으로 세워두시든 걸어두시든 여러분들이 편한 쪽으로 하시되 깨끗하게 소중한 마음으로 잘 관리하는 게 포인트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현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아마 늘 들었던 이야기이다라고 하면서도 새로운 내용들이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같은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같은 몸을 지니고 있더라도 매 순간 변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여러분들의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현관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따라서 매일매일 달라지게 됩니다. 이 현관이라는 글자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말이죠. 오묘한 관계를 뜻하곤 합니다. 불교 용어에서 비롯됐다라는 말도 있고요. 어쨌든 글자 그대로만 보자면은 정말로 이 현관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오묘한 운의 작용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점을 생각하면서 오늘 한번 현관 깨끗하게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머찌동 컴퍼니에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꼭 필요한 풍수 컨설팅, 도서, 인터넷 강의, 그리고 대통령 풍수자문을 지내신 천성조 마스터님의 친필로 디자인한 프리미엄 해바라기 액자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